어떤 과일 하나가 밤새도록 깨지 않고 잘 수 있게 도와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처음 들었을 땐 저도 반신반의했지만 수많은 환자들과 직접 경험한 후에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바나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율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면 부족과 야간뇨로 인해 밤마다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밤에 자주 깨는 일은 매우 흔한 일이 되죠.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단순히 참는 것뿐일까요? 아니었습니다. 바나나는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었고 이 힘의 비밀은 바로 세 가지 성분에서 비롯됩니다. 첫 번째는 칼륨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가 보통 근육과 심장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는 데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이 흔히 밤에 소변이 자주 마려워지는 이유는 저녁에 섭취한 나트륨이 과도하게 몸 안에 남아 수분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몸은 이를 희석시키기 위해 소변을 더 많이 만들어내고 그 결과 방광이 쉽게 차오르며 잠을 깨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칼륨이 풍부하게 공급되면 나트륨과 균형을 맞추면서 불필요한 소변 생성을 줄여줍니다. 이 과정이 자연스럽게 야간뇨를 완화시키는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천연의 신경 안정제라고 불릴 정도로 신경계와 근육계 전체에 진정 효과를 줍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도 노화되는데 이때 가장 큰 문제는 민감성입니다. 실제로는 소변이 충분히 차지 않았음에도 방광이 잘못된 신호를 보내 잠에서 깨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그네슘은 이 긴장된 방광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줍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마그네슘은 몸속 마사지사입니다 라고 자주 말합니다. 그만큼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신경과 근육을 다독여줍니다. 세 번째는 트립토판입니다. 이 아미노산은 몸에 들어오면 먼저 세로토닌으로 변환되고 그 다음에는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멜라토닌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면 유도 호르몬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수면제 없이 잠들지 못한다고 느끼는 이유는 이 멜라토닌의 분비가 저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트립토판이 충분히 공급되면 이 자연스러운 수면 메커니즘이 회복됩니다. 바나나는 그 모든 재료를 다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그냥 바나나 하나 먹기만 하면 되나요? 저의 대답은 아니요. 제대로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다입니다. 바나나가 주는 효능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효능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선 먹는 타이밍과 방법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기 직전에 차가운 바나나를 먹는다면 오히려 위장을 자극하고 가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잠들기 힘들 뿐 아니라 소화 불량까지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따뜻하게 먹는 것입니다. 전자레인지에 40초 정도 데우거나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구워 먹으면 됩니다. 따뜻한 바나나는 마치 생강차처럼 몸속을 부드럽게 덮여주며 자연스럽게 이완 반응을 유도합니다. 게다가 계피 가루를 살짝 뿌리면 혈액순환을 돕는 성분이 더해져 잠들기 전 완벽한 컨디션을 만들어줍니다.
이처럼 바나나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세 가지 요소, 즉 전해질 불균형, 방광의 과민 반응, 수면 호르몬 부족을 동시에 개선해주는 자연의 해결책입니다. 제가 30년 넘게 진료를 하며 느낀 것은 사람들의 몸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지 그 능력을 깨우는 열쇠가 필요할 뿐입니다. 바나나는 그 열쇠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간단한 과일 하나로도 숙면의 질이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나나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몸이 그만큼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놓치고 있었던 잠의 해답이 어쩌면 매일 아침 식탁 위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수면이 회복된다는 것은 단순히 밤에 잘 잤다는 의미를 넘어서 삶 전체의 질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정말 바나나 하나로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이렇게 대답합니다. 가능하다는 걸 수백 명의 환자들이 이미 보여줬습니다. 직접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이 방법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인지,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대구에 사는 72세 은퇴교사 한병호 씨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분입니다. 병호 씨는 진료실에 들어오자마자 고개를 떨구고 말했습니다. 선생님, 밤마다 4번은 기본으로 깨요. 눈을 떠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다시 자려고 해도 잠이 안 와요. 솔직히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그 눈빛은 단순한 수면 부족이 아니라 삶의 희망이 사라진 것 같은 무거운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따뜻한 바나나 한 개에 계피가루를 살짝 뿌려 잠들기 2시간 전에 먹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짠 음식 줄이기, 정해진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같은 기본 원칙도 함께 드렸죠. 10일 후 그는 다시 찾아왔습니다. 환한 미소와 함께 선생님, 어젯밤엔 딱 한 번만 깨고 푹 잤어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세상이 다르게 보였어요. 저는 이제 다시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말하며 손을 꼭 잡아왔습니다. 그 손의 온기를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인천에 사는 68세 강미숙 씨는 야간뇨보다 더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바로 남편의 코골이였습니다. 선생님, 화장실에 안 깨도 옆에서 나는 기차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요. 둘 중 하나는 거실로 쫓겨나야 하죠. 라며 쓴웃음을 지으셨던 분입니다. 미숙 씨는 남편과 함께 바나나 요법을 시작하셨고 의외의 결과가 있었습니다. 단 일주일 후 그녀는 기쁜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코를 안 골아요. 저도 화장실에 한 번만 가고 푹 잤고요. 우리 집이 이렇게 조용했던 적이 결혼하고 처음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바나나가 가지고 있는 성분들이 신체 기능을 안정화시키고 그것이 곧 수면의 질 개선으로 이어진다는 과학적 원리가 실제 사람들의 삶에 반영된 결과입니다.
서울 마포에 사는 65세 이수연 씨는 처음 진료실을 찾았을 때 무기력과 기억력 저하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잠을 자는 건지 마는 건지 모르겠어요. 매일 아침이 너무 힘들어요. 라는 말이 인상 깊었죠. 그녀는 바나나 요법 외에도 따뜻한 목욕과 블루라이트 차단까지 함께 실천했습니다. 처음엔 별 기대 없이 해봤는데요. 진짜 몸이 가벼워졌어요. 머리도 맑고 기분도 좋아졌고요. 그녀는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지역 문화센터에서 강사 활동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면 하나가 삶 전체를 회복시킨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바로 효과를 본 건 아닙니다. 어떤 분은 처음 2, 3일은 별 차이를 못 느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일주일을 넘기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금씩 그리고 확실하게 변화가 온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과 올바른 방법입니다. 부산의 70대 여성 정지혜 씨는 처음에 바나나를 한 번에 3개씩 먹었다가 오히려 배가 더부룩하고 혈당이 올라가는 부작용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한 개로 줄이고 따뜻하게 데운 뒤 계피를 더하는 방식을 지키면서 다시 컨디션을 되찾았죠. 그때 의사 선생님 말씀을 제대로 들었어야 했어요. 뭐든 과하면 안 되는 건데 제가 욕심이 앞섰네요. 라는 말을 남기셨습니다. 저는 이 모든 분들을 보며 다시금 깨닫습니다. 몸은 정직하다는 사실을요. 올바르게 접근하면 반드시 반응하고 회복합니다. 바나나는 단지 그 회복의 첫걸음을 여는 열쇠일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작은 실천으로 인해 다시 삶의 리듬을 찾고 가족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밤이 무섭지 않아요 라는 말, 아침이 기다려져요 라는 말, 나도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낍니다 라는 말들. 이런 문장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이 방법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왜냐하면 숙면은 단순한 사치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누려야 할 기본 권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숙면을 되찾는 데 드는 비용은 고작 바나나 한 개, 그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바나나 수면요법을 처음 들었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간단한데 왜 몰랐을까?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늘 복잡하고 비싼 해결책에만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약, 보조제, 의료기기, 심지어 수면 클리닉까지. 모두 나름의 역할은 있겠지만 문제의 본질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외면받기 쉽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간단한 방법이 효과를 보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들이 존재합니다. 이 원칙을 무시하거나 실수하면 오히려 수면의 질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건 적정량입니다. 사람들이 좋은 것을 발견하면 늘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위험한 오해입니다. 바나나는 건강한 과일이지만 동시에 천연 당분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거나 대사장애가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실제로 부산에 사는 정경자 69세 씨는 이 요법을 듣고 매일 밤 바나나 3개씩 먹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속이 더부룩하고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검사 결과는 고혈당과 가스팽만, 심한 위장 불편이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바나나는 하루 한 개, 특히 저녁에는 절대 과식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다시 설명드렸고 이후 절반으로 줄이면서 다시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기저질환에 대한 고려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은 일반인에게는 매우 유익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칼륨을 적절히 배출해야 균형이 유지되는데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칼륨이 혈액에 쌓이게 됩니다. 이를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며 심하면 심장 부정맥, 손발 저림, 심지어 심정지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원의 75세 장태수 씨는 초기 심부전 진단을 받은 상태에서 바나나가 좋다는 얘기를 듣고 별다른 상담 없이 매일 먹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심장 두근거림과 극심한 무기력 증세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검사 결과 혈중 칼륨 수치가 기준치를 훨씬 넘은 상태였습니다. 이 사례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자연식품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신장질환, 심혈관 질환, 고혈당 등의 병력이 있는 분들은 꼭 의사와 먼저 상담하신 후 적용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먹는 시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나나는 아침이나 간식처럼 아무 때나 먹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수면을 목적으로 활용하고자 할 때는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 직전에 바나나를 먹으면 위장이 쉬는 시간에 소화를 하게 되어 부담이 됩니다. 천연 당분이 위에 남아 가스를 유발하거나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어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상적인 시간은 잠들기 2시간 전입니다. 이 시간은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기에 충분한 시간이며 위장에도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꼭 따뜻하게 드셔야 합니다. 찬 바나나는 몸을 수축시키고 소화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위장이 약해지기 때문에 찬 음식을 그대로 먹는 건 좋지 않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전자레인지에 껍질 벗긴 바나나를 약 40초 정도 데우는 것이고 에어프라이어나 팬에 살짝 굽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몸도 따뜻해지고 신경계도 진정되는 이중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 가루를 살짝 뿌리는 것도 매우 유익한 방법입니다. 계피는 혈액순환을 돕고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바나나와 잘 어울립니다. 단, 계피 알레르기가 있거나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사용 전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 모든 원칙의 핵심은 몸을 이완시키고 밤의 리듬을 안정화하는 데 있습니다. 바나나 하나만으로도 그 시작은 할 수 있지만 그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반드시 올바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자주 묻는 말이 있습니다. 며칠 정도 하면 효과가 있을까요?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3일에서 10일 사이에 뚜렷한 변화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처음엔 잠이 빨리 드는 걸 느끼고 다음에는 깨는 횟수가 줄어들며 어느 순간 아침이 가볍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 모든 변화는 바로 몸이 스스로 균형을 되찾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바나나는 수면의 열쇠일 수 있지만 그 열쇠는 정확한 손에 쥐어져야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간단한 원칙들을 바탕으로 스스로의 수면 리듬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 그리고 정확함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나 요법을 시작한 후 분명 좋아지긴 했는데 뭔가 부족해요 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럴 때 저는 항상 한 가지를 되묻습니다. 혹시 수면을 위한 생활 습관들도 함께 바꾸셨나요? 바나나는 확실한 도움을 주는 도구이지만 단 하나의 열쇠만으로는 깊은 수면이라는 문을 완전히 열 수 없습니다. 마치 기초공사가 잘 되어야 튼튼한 집이 지어지듯 바나나 요법 위에 쌓아야 할 건강한 수면 습관들이 있습니다. 이 습관들은 매우 작고 단순하지만 수면의 질을 획기적으로 바꾸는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첫 번째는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하는 짧은 목욕입니다. 많은 분들이 뜨거운 물에 오래 담그면 피곤해져서 잠이 잘 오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뜨거운 물은 오히려 교감신경을 자극해 몸을 흥분 상태로 만들고 심박수를 증가시켜 수면을 방해합니다. 반대로 찬물 샤워는 몸을 긴장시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미지근한 물로 15분 정도 간단히 목욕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체온이 약간 오르다가 목욕 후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면서 뇌는 이제 잠들 시간이다 라고 신호를 받습니다. 이 체온 변화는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자기기의 빛을 피하는 것, 특히 블루 라이트 차단입니다. 잠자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태블릿, TV 화면을 멀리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 영상 하나만 보면 잠이 잘 와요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 밝은 빛이 뇌를 각성시키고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저는 제 환자들에게 잠자기 1시간 전부터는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종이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시라고 조언합니다. 처음엔 조금 심심하더라도 며칠만 지나면 뇌가 자연스럽게 잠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수면은 몸이 자는 것이 아니라 습관이 잠드는 것이라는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는 복부 마사지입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손바닥을 이용해 3, 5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복부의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방광과 장의 긴장이 풀립니다. 특히 야간뇨가 심한 분들은 이 간단한 동작 하나만으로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68세 윤정희 씨는 이 마사지를 꾸준히 한 결과 밤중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3번에서 1번으로 줄었습니다. 배를 문질러 주는 것만으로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마치 뱃속에 따뜻한 손이 잠들 준비를 시켜주는 기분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호흡 명상입니다. 잠들기 직전 심호흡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크게 안정됩니다. 간단합니다. 코로 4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4초간 멈췄다가 입으로 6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것을 10회 반복해보세요. 이 호흡은 뇌에 이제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고 교감신경에서 부교감신경으로 전환시켜 몸을 수면 모드로 바꿔줍니다. 불면증이 심했던 한 남성 환자는 이 방법 하나만으로 수면제 복용을 줄일 수 있었고 결국에는 끊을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매우 중요한 습관은 저녁 6시 이후 짠 음식 피하기입니다. 우리가 저녁에 짠 음식을 섭취하면 체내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고 몸은 이를 희석하기 위해 소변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방광이 빨리 차오르고 밤에 자주 깨는 원인이 됩니다. 저는 제 환자들에게 저녁만큼은 담백하게 맑은 국이나 구운 채소 위주로 드세요라고 강조합니다. 특히 김치찌개, 젓갈, 라면 같은 짠 음식은 절대 피해야 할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이 모든 습관은 바나나 요법과 완벽한 시너지를 이룹니다. 바나나가 수면을 위한 영양학적 기반을 제공한다면 이 습관들은 몸이 실제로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흐름을 바꾸듯 이 5가지 생활 습관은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일관성입니다. 사람들은 하루 이틀 해봐도 안 되던데요? 라고 쉽게 포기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꾸준함에서 옵니다. 몸은 시간을 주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어느 날 아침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어제는 한 번도 안 깼네? 라는 놀라운 아침이 그렇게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불면증이나 야간뇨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스스로의 몸이 가진 회복 능력을 어떻게 다시 불러낼 수 있는지를 함께 확인했습니다. 약도 수술도 아닌 단지 바나나 한 개와 몇 가지 습관만으로 수면의 질이 바뀌고 삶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은 수많은 사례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복잡한 방법이 아니라 우리 몸이 원래 알고 있던 리듬을 회복시키는 데 필요한 조용한 실천입니다. 누군가는 이게 정말 가능해? 라고 묻겠지만 실제로 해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왜 진작 안 했을까? 바나나는 그저 과일이 아닙니다. 칼륨으로 전해질 균형을 맞추고 마그네슘으로 방광을 안정시키며 트립토판을 통해 숙면의 열쇠인 멜라토닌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그 힘은 우리가 언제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먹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뜻하게 먹기, 자기 전 2시간 전에 먹기, 적정량 지키기, 그리고 생활 습관을 함께 병행하는 것. 이 간단하지만 분명한 원칙들이 여러분의 밤을 되살리고 아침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이 영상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진짜 변화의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과 함께 실천해보세요. 좋은 수면은 나누는 사람 모두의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오늘 밤 따뜻한 바나나 한 개로 다시 편안한 잠을 찾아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기다려온 회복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